체크인 전 수화물이 초과된 상황이다. 대책이 필요하다.
삼 점 칠인데 십 킬로그램가 넘어가.
어.
그러면은 영 점 칠을 빼.
십 넘어가?
우리는 담당자의 안내에 따라 짐을 정리하기 시작했다. 규정에 맞춰 짐의 무게를 균등하게 만들기 위해 담고 빼내고
형은 충분할 것 같은데?
컨베이어 벨트 위에서 측정하기를 반복했다.
나 이거 지금 십일 킬로그램거든? 이거 지금 십일 킬로그램야, 십일 킬로그램.
많은 시행착오 끝에 짐의 무게를 안내받았던 규정상 최소 금액으로 맞출 수 있었고, 그 결과 추가 요금을 이십만 원으로 줄일 수 있었다.
예, 없습니다.
라이터.
구매하려고요. 아, 벌써 피곤하다. 벌써 피곤해.
예상치 못한 상황으로 다들 많이 지친 모양이다.
음. 어, 뭐야? 더워.
구추 형이 많이 피곤한갑다.
나 약자. 그래, 약자 하자. 나 약자. 뭔가 우리 아직 시간 여유 있나?
아직 오 분 정도 있어.
오 분 정도밖에 없어?
안내 말씀드리겠습니다.
스물일곱 살.
타이아시아 엑스 엑스제이 칠공삼 편 방콕행 항공기는 모든 준비를
어휴. 아니? 어이, 어이, 씩씩하네요, 얘들, 얘들.
아, 저 말 걸지 말아주실래요?
마치고 곧 출발할 예정입니다. 앞으로 약 오 분 안에 탑승을 마치지 못하실 경우 탑승하실 수 없음을 알려드립니다.
아우 씨.
시계를 보니 자정이다. 우리는 공항 안에서 새해를 맞았다. 평상시에는 의식하지 않았지만 공항에서 모두와 함께 맞이하니 감회가 남다르다. 비행기 역시 우리의 새해를 축하해주는 걸까?
Please, thank you. สวัสดีค่ะ
많은 승객들이 있다. 이 사람들은 새해 어떤 다짐들을 하고 있을까?
아시아 투어의 첫 도착지 태국으로 가는 비행기가 출발했다. 반짝이는 불빛들을 보니 투어의 시작이 몸소 느껴졌다. 정말 일 년 반 동안 이 프로젝트의 성공을 위해 수많은 기획안과 제안서를 만들고 수백 번의 미팅을 했다. 그 결과 이렇게 멋진 멤버들과 함께하게 되었다. 이천십구 유니뮤즈 아시아투어, 이제 진짜 시작이다.